오늘 9월 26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50절입니다. 천국, 즉 예수님은 밭에 감추어진 보화입니다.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는 보화가 보이지 않거나 보화도 돌로 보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눈이 열려서 보화를 알아보는 것입니다. 그것이 은혜입니다. 결국 보화 때문에 기뻐하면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삽니다. 눈이 열려 천국, 즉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면 그동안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붙들었던 모든 것들이 별 의미가 없이 시시해집니다. 나는 하늘의 영광을 본 사람으로 땅의 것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. 또한 예수님은 진주를 찾으시는 장사꾼이십니다. 그래서 주님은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진주, 즉 나를 샀습니다. 자기 전부를 다 내놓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의 죄의 값을 대속하여 지불해 주셨습니다. 이 은혜로 감추어진 보화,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 은혜를 깨달았으니 세상의 가치는 시시해지고 천국의 기쁨이 점점 더 커지게 하옵소서.